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MBN 음악 예능이죠. 한일 톱텐쇼 시즌투의 최근 상황을 다룬 뉴스워커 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즌투가 이제 본격적인 노래 대결로 돌아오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기사를 통해서 현재 상황, 또 핵심 쟁점이 뭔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시즌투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또 어떤 무대들이 주목받았는지, 그리고 뭐랄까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는 뭔지 기사가 던지는 메시지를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죠.
네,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시청률인데요. 육십오 회 시청률이 삼 점 육 퍼센트. 이게 이전 회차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음, 소폭 상승하긴 했는데
네, 조금 올랐죠.
근데 기사에서는 여전히 좀 기대에는 못 미친다 이런 평가가 나온다고 지적했어요. 본격적인 한일 노래 대결이 다시 시작된 건 참 반가운데 왜 아직 예전만큼의 그런 폭발력은 좀 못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기사를 보면요, 그 초반에 약간 예능적인 요소를 줄이고 다시 그 명품 무대 중심으로 돌아온 건 이건 상당히 긍정적인 변화로 꼽고 있어요.
네, 그건 좋은 방향 같은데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시청률 상승폭이 막 크진 않다는 점, 이게 아마 팬들이 기대했던 그 한일전 특유의 긴장감 있잖아요. 그걸 아직 완전히 살려내지는 못하고 있다. 뭐 이런 신호일 수도 있겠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뭔가 풀어야 할 숙제가 아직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 일본 대표 톱세븐의 활약은 상당했다고 기사는 전하는데요.
네, 맞아요.
특히 그 퍼스트 러브 무대는 반응이 엄청났다고요. 이 무대 하나로 입덕했다 이런 반응까지 있었다면서요.
네, 그 무대가 정말 화제였죠. 유다이의 그 섬세한 감성하고 또 폭발적인 가창력에 딱 조화를 이루면서 엄청난 호응을 얻었다고 기사에 나와 있더라고요.
이야.
그리고 직접 작사, 작곡했다는 듀엣곡 사랑이란가 연애란가 이것도 한일 양국의 감성을 좀 이어보려는 시도로 주목을 받았고요.
아, 듀엣곡도 있었군요.
네, 그 외에도 뭐 마사야가 황민호랑 같이 불렀던 이선희의 아 옛날이여라던가 또 쥬니하고 성리가 함께 꾸민 바람바람바람 퍼포먼스 이런 식으로 일본 출연진들이 한국 노래를 직접 소화하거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준 점도 굉장히 인상 깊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네. 확실히 일본 참가자들의 활약이 눈에 띄네요. 그리고 새로운 얼굴도 등장했죠. 아키야마 사키.
아, 네, 아키야마 사키.
정식 합류했는데 이미자의 처녀뱃사공으로 기립박수로 받았다고요?
네.
기사에서는 심지어 제이의 아즈마 아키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까지 언급하던데요.
맞습니다. 그 아키야마 사키의 그 청아한 음색 있잖아요. 그리고 또 생각보다 한국어 구사 능력이 굉장히 자연스럽다는 점.
오.
이런 것들이 그런 기대를 갖게 하는 요인이라고 기사는 분석하고 있어요.
근데 기사가 뭐랄까 긍정적인 측면만 다루지는 않았어요. 좀 핵심적인 비판도 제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바로 한국 가수들이 아 이게 좀 예민할 수도 있는데 트로트 장르에 너무 치우쳐 있다는 점, 이걸 지적하고 있네요.
아, 그 얘기가 나왔군요.
네, 이게 한일가왕전 부진에 이어서 한일 톱텐 쇼까지 영향을 미치는 문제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더라고요.
그 점이 현재 프로그램이 안고 있는 가장 큰 딜레마라고 기사는 딱 짚고 있습니다.
네,
일본 가수들은 보면 팝도 부르고 록, 발라드 뭐 이렇게 좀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는데 한국 쪽은 여전히 트로트가 중심이다 이런 비판인 거죠.
그렇죠.
기사에서는 이걸 트로트의 족쇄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laughs> 네, 그 한일 음악 교류라는 원래 취지를 제대로 살리려면 장르 다양성 확보가 좀 시급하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아, 트로트의 족쇄.
어쩌면 이 부분이 아까 이야기했던 그 시청률 정체 문제하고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뉘앙스도 좀 풍기고요.
결국 단순히 시청률 회복 문제를 넘어서서 프로그램의 정체성, 그러니까 왜 시즌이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찾아야 하는 그런 시점이군요.
그렇습니다. 기사의 논조는 뭐 상당히 명확해요. 트로트뿐만 아니라 제이팝, 엔카, 발라드 같이 정말 다양한 장르가 같이 어우러져서 진정한 한일 음악 교류의 장, 이걸 보여줘야 한다는 거죠. 단순하게 막 경쟁하고 이기는 걸 넘어서서 음악적인 다양성이 주는 어떤 감동? 이걸 통해서 시즌이만의 존재 이유, 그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 이런 과제를 안겨주고 있는 셈입니다.
국가 간의 음악교류를 내세운 프로그램이 자국의 어떤 특정 인기 장르에 너무 집중될 때 이게 단기적인 흥행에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어떨까?
네, 그 지점이죠. 글로벌 시대의 문화 교류하고 또 프로그램의 성공 방정식, 이 사이에서 균형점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 한번 좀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스워커였습니다.